안녕하세요, 서주원입니다. 오늘도 성관이와 함께하는 대난투 이 탄 시작할게요. 야, 너 먼저 인사해.
끄떡.
<laughs> 인사 다시 해. 다시 해. 안녕하세요 해.
안녕하세요.
그래. 자, 이번에도 잠시만요. 야, 너 뭐해? 잠깐만. 잠시만요. 안... 자, 보이시죠?
와!
하지마, 성관아.
입술.
내 영상 망치지 말아줘.
알겠습니다.
자, 오늘도 성관이와 함께하는 대난투 시작합니다. 어, 이번에는
뭘로, 무엇을 할까?
어, 저는
아이, 걸리기 겁나 힘드네.
아, 저는 저는 링크를 하겠습니다.
뚝배기.
링크.
내가 골릴게.
좀 더 잘 보이게 할게요. 정상, 어? 너 언제 골랐어? 바로 골랐니?
하! 파파!
보자!
해!
자, 이번에는 오늘이, 오늘 성관이가 기분이 좋은가 봐요. 하루 만에 다 찍을 거예요, 어차피. 이 탄, 일 탄, 삼 탄 <laughs> 이렇게 다 찍을 거예요, 어차피. 하루 만에 이렇게 딱 삼 분 만에 이렇게 신나하는 애는 처음 봤어요. 어! 안 죽지롱.
이 나쁜 정상 같은 애가.
얘는 소리를 많이 지르고요. 어? 변신했다.
난 링크로 냈다. 와! 와!
어? 필살기볼.
허, 허.
야, 내 거야!
내 거야. 하!
야, 뭐야, 욕심쟁이잖아, 완전.
하, 헛둘, 헛둘.
야, 저 북극곰 왜 나타났어?
오케이. 으아! 으아!
아, 너 일 번을 눌러야지.
에! 에! 빨리 써줘라, 이씨.
봐봐야.
빨랑 써줘! 왜?
일 번 눌러야지, 니마.
지금 누르고 있잖아!
나, 나를 보면서. 어, 너 죽었다.
필살기 볼버.
<laughs> 바보.
이씨! 나 바보 아니야!
바보.
바보 아니라고, 진짜 이 녀석.
알았어, 바보.
흡수, 흡수하기.
홀롤. 보자. 보자. 저도 기분이 좋네요.
링크 쓰레기네.
링크 쓰레기라니. 너가 지금 링크하고 있는 거야, 커비로.
에? 아, 그러니까 링크 쓰레기네. 에?
저 이제 꿀자리 찾았어요. <laughs> 계속 이렇게 이번 세 번만 눌러도 이렇게 얘 죽어요. <laughs> 이제 죽을 때 됐는데 넌. 포기할 때 됐는. 오! 내가 이겨. 미끌.
에!
자, 어?
와!
서든데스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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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
아! 웃자!
우와, 무다!
예!
아니, 커피 너는 내가 줬는데 왜?
자, 오늘의 승자는 이번엔 링크네요.
이런 나쁜 녀석 같으니라고, 이씨.
아! 자, 어? 새로운 거, 아, 아, 아직 안 끝났어, 성관아. 어, 뭐 새로운 거 열렸고요. 삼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.
빨리 돼, 이씨.
<laughs> 안녕히 계세요.
무덤!